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와 신장병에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특히 신장병 환자들에게 꼭 필요한 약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이게 단순히 신장 건강뿐만 아니라 동맥경화 예방, 생존율에도 영향을 주는 만큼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먼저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육십팔 세 여성 환자분인데요. 당뇨, 신장병, 고혈압, 그리고 통풍까지 앓고 계셨던 분이에요. 이분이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다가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 점 오면 삼 기 신부전이라는 걸 보고 걱정이 되셔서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혈액 수치가 이랬어요. 나트륨 백삼십육, 칼륨 오 점 육, 조금 높은 편이었죠. 바이카보네이트 십칠, 혈중 요소 질소 칠십오, 높은 편이었어요. 크레아티닌 일 점 오, 당화혈색소 칠 점 영, 당뇨 조절이 살짝 부족한 상태였어요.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백삼십오, 너무 높았어요. 추가 검사 결과도 보면 칼슘 구 점 이, 인 사 점 팔, 알부민 삼 점 팔, 요산 칠 점 팔이었고요. 소변 검사에서는 단백뇨가 일 플러스로 나왔어요. 이분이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드시던 약을 보면 당뇨약은 글리피자이드 오 밀리그램을 하루에 두 번, 혈압약은 암로디핀 오 밀리그램과 아테놀롤 오십 밀리그램, 고지혈증 약은 아토르바스타틴 십 밀리그램, 그리고 기타로는 수면제와 비타민 D를 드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바뀌어야 할 부분이 정말 많아요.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 번째, 엘디엘 수치 관리인데요. 이분은 당뇨 환자인데 엘디엘, 그러니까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백삼십오로 너무 높아요. 당뇨 환자는 엘디엘을 칠십 이하로 유지해야 하는데 지금 드시고 있는 아토르바스타틴 십 밀리그램으로는 너무 부족해요. 최소 이십 밀리그램 이상으로 증량해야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혈압약 조정인데요. 당뇨 환자에게 가장 추천되는 혈압약은 에이씨이 억제제 또는 에이알비 계열인데 이분은 암로디핀, 칼슘 채널 차단제와 아테놀롤, 베타 차단제를 드시고 있었어요. 암로디핀은 혈압약 중에서 우선순위가 세 번째 정도로 밀려요. 당뇨 환자라면 에이씨이아이나 에이알비 계열의 약을 우선적으로 써야 해요.
이뇨제, 즉 이뇨제도 고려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당뇨약 조정입니다. 이분은 글리피자이드를 드시고 있는데 보통 메트포르민이 일 차 치료제로 많이 사용돼요. 아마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고 판단해서 메트포르민을 중단한 것 같은데 사실 이 정도 크레아티닌 수치, 그러니까 일 점 오라면 아직 메트포르민을 써볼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끊을지 말지 고민할 시점이긴 하지만 완전히 끊어야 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당뇨, 혈압, 콜레스테롤 관리가 다 부족한 상태였고 약 조정을 통해 훨씬 더 건강한 상태로 갈 수 있었던 케이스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어요. 만약 메트포르민을 처방하지 않는다면 그 대안으로 에스지엘티투 억제제, 그러니까 에스지엘티투 inhibitor 계열의 약을 써야 했어요. 지금이야 당연한 얘기지만 이 사례가 팔 년 전 일이니까 당시에는 한인타운에서 이 약을 처방하는 의사가 저 포함해서 딱 두 명밖에 없었어요. 그때는 의사들이 이 약을 잘 몰랐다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지금이라면 글리피자이드 하나만 처방하는 건 당뇨 치료에서 부족한 방법이에요. 특히 이 환자처럼 콩팥병과 당뇨를 동시에 가진 경우에는 미국 신장학회와 미국 심장학회에서도 에스지엘티투 억제제를 강력히 추천하고 있어요. 이 계열의 약은 신장 보호 효과도 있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고려해야 하는 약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 환자는 혈액검사에서 bicarbonate 수치가 십칠로 나왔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대사성 산증 상태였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혈액 내 산성도가 높아지는 건데 이게 치료가 안 되고 있었어요. 이 문제는 주로 신장내과 전문의가 다루는 영역이라 일반 내과에서는 치료를 잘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제가 본 바로는 내과 선생님들 중에서 이 치료를 신경 쓰는 분을 거의 못 봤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metabolic acidosis를 방치하면 동맥경화가 급속도로 진행돼서 혈관이 망가지는 속도가 빨라지고 그 이후에는 치료를 해도 이미 손상이 진행된 상태라 환자의 건강과 생존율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국보건복지부와 미국 신장학회에서도 신장 기능이 나빠지면 되도록 초기에 신장내과 전문의에게 보내라고 강력히 권장하고 있어요. 실제로 신장 전문의의 관리를 받으면 환자의 생존율이 훨씬 높아진다는 게 여러 연구에서도 밝혀졌고 저도 예전 방송에서 여러 번 강조했던 부분이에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 당뇨 환자는 LDL, 나쁜 콜레스테롤을 칠십 이하로 관리해야 한다. 두 번째, 혈압약은 ACEI, ARB 계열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세 번째, 당뇨 치료에서 메트포르민을 쓰지 않는다면 에스지엘티투 억제제를 고려해야 한다. 네 번째, 에이치씨오쓰리 bicarbonate 수치가 낮으면 metabolic acidosis 치료를 신장내과 전문의에게 맡겨야 한다. 이런 기본적인 부분을 잘 체크하면서 건강을 관리해야겠죠. 그럼 이제 대사성 산증, 영어로 metabolic acidosis, 이 왜 중요한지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대사성 산증은 혈액 내 에이치씨오쓰리, 흔히 bicarbonate라고 하죠. 이 수치가 이십이 미만일 때 진단되는데 간혹 씨오투로 표시되기도 해요. 이 상태가 왜 위험하냐면 우리 몸은 산성과 알칼리성의 균형을 유지해야 정상적으로 기능하는데 이 밸런스가 깨지면 다양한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이 산염기 균형을 조절하는 핵심 장기가 바로 콩팥이에요. 그런데 콩팥 기능이 저하되면 혈액의 산성도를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점점 피가 산성화되기 시작해요. 그 결과로 산성화된 혈액이 다시 콩팥을 손상시키면서 콩팥이 더 망가지는 악순환이 발생해요. 이 과정에서 interstitial fibrosis, 즉 콩팥 섬유화가 진행되면서 신장 기능이 더욱 나빠져요. 뼈 건강에도 악영향을 줘서 골다공증과 골절 위험이 증가해요. 근육 감소를 촉진해서 전반적인 신체 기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서 당뇨 조절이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대사성 산증을 방치하면 환자의 건강과 생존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그럼 치료 방법은 무엇일까요? 대사성 산증 치료에는 sodium bicarbonate, 즉 sodium bicarbonate 약제를 사용해요. 이 약은 혈액 내 산도를 조절해주고 콩팥 손상을 늦추면서 생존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콩팥이 나빠지면 초기부터 신장내과 전문의에게 관리를 받는 것이 중요하고 대사성 산증이 의심되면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연구 결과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좀 흥미로운데요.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논문에서는 천오백사십일 명의 신부전 환자를 대상으로 sodium bicarbonate, 중탄산 나트륨 복용 여부가 생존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분석한 연구가 있습니다. 관찰 연구, 그러니까 observation study 방식으로 진행되었고 연구 대상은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삼 년 사이에 투석을 시작한 신부전 환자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최종 발표되었고요. 연구 결과로는 중탄산 나트륨을 복용한 그룹 육백칠십칠 명과 중탄산 나트륨을 복용하지 않은 그룹 팔백사십오 명을 삼 년 반 동안 추적 관찰한 결과로 중탄산 나트륨을 복용한 환자는 사망률이 십삼 점 육 퍼센트였고 중탄산 나트륨을 복용하지 않은 환자는 사망률이 이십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결론은 중탄산 나트륨을 복용한 환자의 사망률이 서른다섯 점 팔 퍼센트 더 낮았다입니다. 즉, 콩팥병 환자가 투석을 시작하기 전에 중탄산 나트륨을 복용하면 생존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연구 결과를 보면 대사성 산증 치료를 신장내과 전문의와 상의해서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중탄산 나트륨, sodium bicarbonate는 무엇일까요? 중탄산 나트륨, sodium bicarbonate를 검색하면 베이킹소다가 먼저 뜹니다. 네, 우리가 흔히 식소다라고 부르는 베이킹소다입니다. 베이킹소다는 빵을 만들 때 사용하기도 하고 속 쓰릴 때 먹거나 청소용으로도 활용되는 물질입니다. 베이킹소다 제품의 뒷면 성분표, 즉 Active Ingredient를 보면 sodium bicarbonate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를 검색하면 antacid, 즉 위산 중화제라고 나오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구글에 sodium bicarbonate pill을 검색해보면 여러 가지 제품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Natural Antacid Tablet이라고 적힌 제품들이 보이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텀스 같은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품들은 대부분 칼슘 carbonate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칼슘 carbonate는 신장 환자들에게 좋지 않습니다. 즉, 신장병 환자는 칼슘 carbonate가 아닌 sodium bicarbonate를 복용해야 합니다. 소듐 나트륨이라서 짜지 않을까요? 어떤 환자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세요. 신장병 환자는 소금을 줄여야 한다고 들었는데 sodium bicarbonate를 먹어도 되나요? Sodium chloride는 부종을 유발할 수 있지만 sodium bicarbonate는 부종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따라서 sodium bicarbonate를 복용할 때 일반적인 짠 음식 소금과 동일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몸에 sodium bicarbonate가 필요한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병원에서 시행하는 Comprehensive Metabolic Panel 씨엠피 또는 Basic Metabolic Panel 비엠피 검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에서 Carbon Dioxide 씨오투라고 표시된 부분이 bicarbonate 에이치씨오쓰리 수치입니다. 에이치씨오쓰리 또는 씨오투 수치가 이십일 이하라면 sodium bicarbonate 치료가 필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콩팥이 정상인 경우 일시적인 변동으로 수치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에는 하루 안에 정상 수치로 회복될 수 있으므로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반복적으로 낮은 수치가 나오면 신장내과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콩팥은 돌이킬 수 없다고 생각하시고 콩팥이 나빠지는 것을 막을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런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심지어 내과 선생님들조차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환자들이 투석 직전까지 아무런 조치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대로 콩팥이 나빠지는 속도를 늦추거나 때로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또한 신장내과에서 제공하는 치료가 혈관 보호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동맥경화증으로 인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을 예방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소변에서 단백뇨나 혈류가 나오는 등의 이상 신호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신호가 나타날 때는 이미 콩팥에 많은 데미지가 쌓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증상이 보일 때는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콩팥의 건강과 환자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미리미리 조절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건강관리에 참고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질문 주세요. 감사합니다.